자, 장미를 그려볼게요. 근데 평소에 그리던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지금 컬러가 한 다섯 가지 컬러밖에 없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다섯 가지 컬러를 하나 정해볼게요. 그래서 화이트 가장 밝은 거, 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헷갈려? <laughs> 자, 그래서 요거를 색상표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이, 삼, 사, 오. 오 번까지 요 컬러로 초반에 저 형태를 다 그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눈대중으로 이거 일일이 재지 마세요. 그냥 대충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하고 여기의 거리를 보시고 그 다음에 항아리가 그렇게 밑에까지 내려오지 않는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항아리 있고 손잡이 있고 대충 그리세요. 대충. 자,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세요. 자, 이렇게 그리시는데 여기에서 오 번이 될 아이랑 일 번이 될 아이를 찾는 거예요. 일 번 하면 가장 밝은 색 부분을 찾으시면 되겠죠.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고 여기 조금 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잎사귀들 쭉 있고 여기 봉오리 있고 여기 봉오리 있고 여기 봉오리 있고 봉오리 있어. 자, 잎사귀 있고. 자, 여기에서 이 꽃이 더 어두운지 잎사귀가 더 어두운지를 정해주시면 되는데, 자, 가장 어두운 색은 어디 있을까? 녹색 안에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녹색을 오 번으로 정하죠. 오 번. 자, 그런데 우리 여기 봉오리 안에 어두운 부분 있죠? 그것도 일단 오 번으로 정할게요. 음, 그리고 나머지를 이, 삼, 사로 정하죠. 아시겠죠? 자, 그럼 이거를 일일이 재지 말고, 자, 어두운 부분, 꽃의 중심 어둡죠? 한번 깔죠.
음,
자, 요것도 일 번은 아니니까
꽃 모양 그리 음,
여기서부터 거리감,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감, 얘랑 얘의 거리감, 이 사이의 공간 봐가면서 칠하세요.
얘가 이렇게 보는 게.
됐죠? 자, 그 다음에 항아리. 어려우면 손잡이 빼죠. 자, 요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항아리하고 꽃하고 이렇게 색을 칠해 놓고 나니까 색 차이가 안 나잖아. 그죠? 그러면 어떤 걸 더 진하게 할 건지를 정해서 지금 여기서는 지금 꽃이 항아리보다 좀 더 진하죠? 네, 그러면 꽃의 색을 한 번 더 높이죠. 자, 여기서도 꽃이 어두운 중심부 어느, 어디쯤 있는지 찾으시고 오 번 색깔로 여기서도 자, 자, 여기서도 오 번 색깔 위치, 크기 찾으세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녹색 오 번 정도 색깔이라 그랬잖아요. 자, 오 번 색깔 다시 이제 찾을게요. 이렇게만 해도 꽃병이네? 라고 느껴지죠? 자, 이 중에서 이제 하나 더 정해줘야 될 게 뭐냐면 이 꽃 세 송이를 지금 같은 색깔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 중에 가장 밝은 꽃이 이 셋 중에 어떤 건가를 찾아보세요. 지금 빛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럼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그림자가 져 있어요. 음. 자, 그럼 색 차이가 잘 나는 걸 모르겠다. 그럴 때는 자, 이쪽에서 빛이 와서 여기가 밝고 이쪽으로 오면서 그늘 져서 이쪽 아래쪽을 어둡게 잡아줄 거야. 그러면 이 꽃을 볼게요. 이 꽃 보면 자, 요쪽에서부터 요쪽으로 넘어가는 얘가 구라고 생각해봐. 동그란 구라고 생각했을 때 얘가 이쪽 면이 조금 어두워지네 라는 걸 느낄 수 있어. 자, 이쪽 이렇게 조금 어두워지네 라는 걸 느낄 수 있어. 자, 여기도 보면 이쪽만 조금 밝을 뿐이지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꺾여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꺾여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이 꺾임 점에서 이쪽 부분이 다 어두워요. 자, 이렇게 색이 추가되면 아까는 평면적으로 보였었는데 색이 하나 추가돼서 이 색이 세 가지의 면을 갖게 되면 약간 입체적으로 변화되는 거거든요. 음, 자, 아직은 잘 모르겠어. 자, 일단은 꽃처럼 안 보여도 좋아. 꽃, 이게 장미처럼 안 보여도 좋아요. 자, 여기에서도 이 가운데 구멍진 부분은 어둡고 윗면이 있고 윗면으로부터 이렇게 꺾여 내려오는 구의 형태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럼 이쪽에 어두운 부분이 어디쯤 있는지를 먼저 찾아내시는 거야. 이렇게. 아까보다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죠? 자, 그럼 이렇게 어두워졌어. 그러고 나서 항아리를 보면 또 항아리도 뭔가 좀 어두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든단 말이지. 근데 이쪽은 밝아. 그럼 거기 놔두시고. 자, 이쪽도 어두워. 그럼 그쪽 한 번 더 칠해주시고. 자, 그림자. 얘 투명한 거기 때문에 그림자가 불투명한 물체하고는 다른 형태를 보여요. 예, 그림자 안쪽이 좀 밝죠. 자, 일단 만들어 주시고. 자, 됐어. 그러면 이제 우리 일 번 쓰지 않았잖아. 그죠? 배경에 일 번이 있긴 한데 우리가 배경을 일 번으로 깔 건 아니에요. 자, 배경을 아주 밝은 색을 배경에다 두진 않을 건데 배경에 색을 넣어줄 거예요. 그런데 배경을 지금 깔지 않아. 왜일까? 몰라? <laughs> 형태를 다듬어야 되니까. 네. 지우개를 써서 형태를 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배경을 깔고 나면 난리가 나지. 그죠? 지운 부분을 메꿔야 되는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자, 그럼 이제 형태를 다듬어 볼까요? 자, 네.
이렇게 조용히.
음.
이렇게 커다랗게 잡아놨던 형태 가장자리를 조금 다듬어서 장미의 형태를 다듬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아까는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뭉뚱그려 놨던 덩어리 형태이기 때문에 그 덩어리 안에서 불필요한 걸 깎아내는 거죠. 깎아내면서 내가 그리려는 형태로 다듬어 가는 거예요. 이 정도 만들어 놓고 이제 연필색 약간 더 진한 걸로 초반에는 요렇게, 자, 아주 밝은 부분 한 번 더 체크해 줄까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이제 연필을 육 비로 바꿔서 여기 지금 다섯 단계를 만든 걸 그 다음 단계를 여기다가 추가시킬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가 오 번이잖아요. 그럼 육 번, 칠 번 이렇게 단계색을 높여갈 거예요. 자, 육 번, 칠 번, 팔 번. 아직 내가 쓸 수 있는 최대한의 진한 색은 중간 단계에서 나오지 않아요. 여기에서 가장 어두운 단계까지 다시 색을 더 높여갈 거예요. 자, 그럼 요 안에서 자, 이렇게 색을 높이니까 얘가 뭔가 구체화되고 있죠. 네, 요 안에서도 여기는 밝고 이쪽으로 꺾여 내려가는 부분이 어두워. 자, 여기에서도 장미꽃이 이렇게 있는데 아래쪽이 살짝 어둡고 여기 녹색 형태가 이렇게 있으면서 꽃받침 부분이 있으면서 어두워. 자, 줄기 부분도 어두워. 그런 형태들이 어두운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그걸 육, 칠, 팔로 해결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으로 해결해 놨던 그림에서 육, 칠, 팔이 더 많아지니까 색의 범위가 어때요? 넓어지죠. 그럼 넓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구체화되어 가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그림을 초반부터 세밀하게 그리지 않아도 다듬어져 가면서 결국 형태가 더 정교해질 수밖에 없다. 그거를 어떻게? 형태의 윤곽선으로 정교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면을 세분화시켜 들어가면서 색을, 색의 범위를 더 많이 만들어 가면서 형태를 구체화시키자. 그 얘기예요. 이해가세요? 네. 구체화되고 있죠? 네. 자, 여기도 뭔가 있어. 뭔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 그걸 내가 아는 형태, 뭔가 내가 알 듯한 형태로 만들려고 애쓰지 마라. 그냥 색 차이 나는 범위 안에서 그 차이가 어디가 더 진하고 어디가 더 연한지 그것만 구별해 주세요. 자, 요 꽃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요 아래쪽에 초록색 잎사귀는 중요해. 그거 칠해 주시고. 예. 자, 됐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 들어가시면 되고, 그럼 배경은 언제 까느냐? 얘가 조금 더 구체화돼서 배경을 내가 지우거나 더 그리거나, 더 그리는 건 괜찮아요. 배경보다 진한 부분은 더 그리는 건 괜찮은데 배경을 막 지워서 얘를 형태를 많이 교정을 해야 할 때까지는 그리지 말아라. 예. 그럴 때는 이제 형태를 조금 더 구체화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배경을 쫙 깔아서 전체 톤을 맞추세요. 그래서 이게 구체화가 되고 면이 잡히고 이제 방향이 설정이 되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정, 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 건지에 대한 계획이 여기에서 섰어. 그 다음에 배경을 깔아주시고, 배경을 깔고 나면 지금 그려놓은 거보다 색이 약간 흐리멍텅해지실 거예요. 왜? 네, 지금은 배경이 흰색이 나와서 명확해졌잖아요. 색깔들이 명확하게 선명해 보이는데 배경을 깔면 이 색깔들의 그 중간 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네, 조금 흐리멍텅해지는데 전체적으로 배경을 한번 깔고 얘네 톤을 한 번 더 올려야 돼. 아, 아시겠죠?
네.
네. 십일 단계까지 가야 돼. 십일 단계까지. 아시겠죠? 네.